나 이거 처음 봐. 오,
움직여봐. 아예 그냥 그 적응 안 될걸?
오, 아, 근데 확실히 진짜 이거 캐릭이 가는 그게 틀리다. 좋다. 저거 어디 있는데? 저 뭐야? 얘네 뭐야? 누가 치는 거야?
쟤 뭐야?
안 돼! 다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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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, 이거! 뭐야, 뭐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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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!
생존기, 생존기, 생존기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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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! 생존기 몇 번인데?
한 번 죽을 때마다 십만 원인 거 알고 있지?
어?
국서분 한 번 죽을 때마다 십만 원이야.
십만 원이라고?
그 나한테 줘야 돼. 십만 원 입금.
이백칠 다이아인데?
근데 이게
구호증서도 있는데?
어 저거 어, 다이아 쓰면 안 돼. 십 년의 축복 빼고 위에 위에 빼고. 어.
오빠, 왜 구섭에서 이렇게 쪼잔하게 굴어?
응?
어?
음.
지금 약간 급했는데? 그,
아니, 아니. 그 확인 누르면 돼. 지금 열두 명한테 막 맞아서 죽은 거잖아.
그니까.
어, 십이 대 일을 한 거야, 너가.
그니까.
캐릭이 족밥이 아니야. 일억. 일억. 일억에 팝니다. 연락주세요. 계산기에 그냥 일억 적어놓으면 돼.